이거 게스티 챕터 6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라. 이거 6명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빨리 끝나요 진짜. 일단 본모드 봅시다. 본모드 누구냐 보자. 아마 일단은 게스트 누구지? 자, 이번 게스트가 누굴까 여러분들? 잠깐만, 경찰? 아, 설마 야야 설마?
스킵 가자, 스킵, 스킵 가자, skip, skip, skip.
아, 스킵하지 마요. 안 돼. 소리는 봐야죠.
전 따로 볼게요.
폴란드에 나는
저
자,
생각이다.
실제로 깜짝 놀랐는데.
일단 배속이고 한번 탈출해봅시다.
그래요? 아, 근데 스토리가 궁금하네. 얘들 왜 여기 있냐? 뭐야, 얘 왜 보라색 됐어? 보라돌이 됐어. 보라돌이.
오케이, 하늘색 키. 오, 하늘색 키 안 열었는데 개꿀 열었다.
뭐야, 여기 뭐야, 다 이거 흩어져 있나 보네, 이번엔. 아, 근데 그 3명 이상 같이 있는 거죠. 네.
일단은 보자. 나는 위에 아무도 없고요.
뭐야, 핵 있다, 야.
나 하늘색 키 있거든?
핵 있어요. 하얀색 키 저기 아래 있으면 돼. 아래 가면 돼요. 하얀색 키 아니고 하늘색 키 아닌가요? 여기 있다, 이거.
아무튼 간에 하늘색 키 빠빠빠빠.
내려가봅시다. 오, 뭐래.
자, 게스트는 뭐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고 여러분들 일단은 봅시다.
제가 아래 가볼게요. 독수님 봐요. 제가 아래 가볼게요. 뭐야, 여기 편지가 있.
밑에가 보라색 키랑 초록색 키.
편지가 있다. 편지를 찍어야 돼. 이런 거 찍어야 돼. 이런 거 꼭 찍어야 돼.
게스티 후쿠선장이다. 게스티 후쿠선장이다.
건전지 주웠어요.
후쿠선장.
뭐 그래요? 독수님, 제가 여기 쪽지를 봤어요. 여기 쪽지가 있길래 이따 찍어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모름.
이따 번역 좀 해봅시다. 이따 번역해볼게요. 도망쳐요, 독수님.
뭐야, 해적이야? 뭐 저거?
해적이에요. 또 여기 배 아니랄까봐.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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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파일럿이 건전지를 먹고 싶다는데 뭔 소리야 도대체. 파일럿이 어디?
일단 탈출하자 일단은. 오케이. 얘들 뭐야? 얘들 왜 이래 있지?
파일럿이.
어?
그러게요. 스토리를 봐야 되는데 이런 거는. 너야, 너 도와주라. 야, 얘가 파일럿인가? 야, 너 먹어봐. 먹어 이거. 먹어! 먹으라고! 안 먹는데? 안 먹어요.
오케이, 노란 키를 얻고 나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 게스트 여기 있네요.
아유, 안 먹는데?
이런 챌린지 게스트 좀 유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일럿이 얘도 아닌데? 파일럿 누구야? 파일럿.
게스트 너 일로와. 야, 어디가? 게스트 너 일로와 일로와.
교수님, 파일럿이 누구예요? 파일럿 처음 들어본 파일럿.
몰라 몰라 몰라.
누구야 파일럿이? 일단 들고 있어야겠다.
게스티 멍청아 너 일로와. 야, 아니 나루님 나루님 안돼요 안돼요 나루님 안돼요.
파일럿이 쟤가? 너구나 파일럿이야! 아, 콜라구나.
게스티 일로와. 너 일로와.
음식 어디 있어? 이거 음식 얻어야 돼. 이거 파일럿 얘한테 줘야 돼. 얘한테.
게스티를 어그로 끌어야 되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파일럿한테 줄
노란키 들어가세요. 노란키 들어가세요. 노란키 들어가세요.
고기를 찾아라.
저 어딘지 모르겠음.
오,
파일럿한테 줄 고기를 찾아야 돼요.
게스티 이 멍청아.
배터리 위치 제보 좀. 배터리 위치 제보 좀.
뭐야 이 뚫어뻥은 필요 없는 거.
게스티 이 멍청아 일로 와. 이 멍청아.
이 멍청아 멍청아 멍청아.
메롱 메롱 잡아봐라.
아 이거
겜덕스님?
저는 지금 유인하고 있어요. 지금 전 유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누가
겜덕스님, 저의 스피드가 보이시나요?
했으신 거 아니에요?
쓰지 말라고. 이거 진짜 정석으로 깨야 돼. 다음
야, 니 왜 일로 왔어? <laughs>
상어 머시. 잠깐만 이거
아, 내가 어떻게
노란키 먹어. 노란키 먹어. 노란키 먹어.
아까는 뭐 이걸로 노란 자물쇠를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요?
일로 가. 지금 집 밑에 있을 거야 아마.
빨리 가.
아 거기에 제발 고기가 있으면 좋겠다. 고기 빨리 얻어야 돼.
독스님 그만 그 판하고 전쟁 시뮬 해요.
탈출해! 탈출해, 겜덕스!
재밌어요. 전쟁 시뮬요? 그런 게임도 있어요?
다음은 이따 링크 줘요.
이제 링크 주세요. 네, 링크 한번 해볼게요.
링크 따랑딸랑 노랑
게스트 일로와. 어이, 일로와. 어이, 어이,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보라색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노랑 자물쇠가 어디 있니?
일로 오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노란 자물쇠를 찾습니다. 노란 자물쇠 어디 있니?
당신은 로봇이야 뭐야 당신은? 당신 로봇이야 뭐야?
은색문을 열었다? 은색문이 어디지? 이쪽인가 그러면?
당신은 나한테 걸러먹었어. 응.
아, 배터리 위치 제보 좀. 배터리 위치 제보 좀.
보라키 밑에 있어요. 당신님 보라키 밑에.
설마 이쪽인가? 회색 이쪽인가?
우후. 다 쓰면 얘기해주세요 여러분.
제발 노란 고기 있으면 좋.
다 쓰면 얘기해주세요.
회색이.
위치 제보 좀. 배터리 위치 제보 좀.
어? 요거
우후후. 오라 죽을 뻔했다. 오씨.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닌가?
게스티 Hey, you are die.
고기 얻어.
내가 진짜 죽을 뻔했네. 오 깜짝이야. 씨.
그거.
내가 죽을 뻔했다.
짝지 뚜루뻥 썼죠? 뚜루뻥.
술병?
뚜러빵 아마 밑에 있을걸요? 저도 이거 잘 몰라가지고 이거.
알아요 도대체? 좀 아직 정확한 정보가 아닌 것 같아요.
메롱.
노란색 키도 아래에 쓰는 곳 한 개도 없던데.
그래? 어디가 있겠지?
일단은 회색 열쇠를
오씨, 오, 그래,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씨.
아니네.
오케이, 프로벨 헬리콥터.
프로펠러를 조립해.
오케이.
일단은 위에서 노란 키를 다시 먹고 올까? 노란 키가 어디다 사용하는지도 모르는데 지금 쟤한테 상어고기 이상한 것도 줘야 되는데 파일럿한테.
네, 캡처, 네, 제가 영상 하나 따로 해서 올릴 거예요. 네, 나중에 이거. 너무 느리니까, 네, 빨리 끝내려고.
물고기가 있다고?
쟤 게스트 이름은 게스트 200 2044. 너무 신청.
아이고, 죽으셨네. 핵을 쓰시는 거 죽었다고 한다.
일단 여기는 뭐가 없는 것 같은데 저거 그러면 일단 가자, 일단 아래로. 아, 근데 이거 진짜 노란색 열쇠 어디다 사용하는 건지 안 보여. 이미 사용한 거 아니야, 설마? 아닌가?
노랑키 사용하셨어요 혹시?
누가 나 노란키 사용하셨나? 뭐?
이게 말 안 해주시지? 나가셨나? 아닐 텐데, 안 나가셨는데. 게스티 너는 일로 와 이 자식아야, 이 자식아야.
뭐야, 여기 음식하고 있다. 이거 나루님이 힘내세요.
에이 멍청아.
이 요리 이거 파일럿한테 줘야 돼요, 이거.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 놀랐네. 로봇이야. 아이고 깜짝 놀랐네.
4, 2, 1.
자식아야. 오지와 오중아.
죽고 주워. 그렇지. 왜 여기다 줘야 돼?
오, 구웠어. 오케이 오케이.
아, 과연 파일럿이 뭐를 주었지?
저 지금 채팅창 못 보거든요. <laughs> 체리야 니가 얘기해줘야 돼.
나루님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말씀 들어오셨네. 나가셨고. 아, 그분 나가셨구나.
클릭,
오케이, 나가셨구나.
클릭, 클릭, 클릭. 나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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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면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바꿔요. 저랑 바꿔요.
제가 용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마스네스 오셨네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모르니까 <laughs> 마스네스 도와주세요. 안돼! 안 된다고 하네요. 메롱 메롱 게스티야 이 멍청아. 너 멍청하지?
어디다 나?
야, 너 멍청하지 게스티야.
여기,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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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원지공 일로 오보시지. 원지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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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메롱 잡아봐라 이 멍청아. 메롱 메롱 잡아봐라 이 멍청아. 멜롱 멜롱 잡아라 이 멍청아. 말씀님 일로 오세요. 왜 일로 오세요? <laughs> 내려가세요. 아, 니 만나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니만 아니, 제가 할게요. 알았어요. 만스네스님 화이팅. 그러면 갑시다. 자, 어디 보자. 노란 키 썼어?
포테이토. 포테이토 어디 있어? 포테이토 아니요? 포테이토 필요해.
네, 찾아볼게. 노란 키 쓰는 곳 어디 보자. 배터리가 있네? 여기서 썼나?
포테이토.
아, 카메라, 카메라. 저기 카메라 여기 있잖아요 지금.
감자 찾아. 교수님 감자를 찾습니다 지금.
감자? 감자가 있었니? 한번 더 내려볼게.
보라색 잠깐만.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오, 요리 찾으셨네? 그거 밑에 사용할 거라니까, 밑에?
보라색 아래, 보라색 아래.
아까 밑에 사용하던데? 보라색, 보라색 키. 오케이.
그래, 나루님 보고 있는 거 알았는데. 여기 포테이토 키 말하면?
하얀 키, 하얀 키.
없네, 씨.
야, 하얀 키 어딨어?
하얀 키요? 위층이요.
2층에?
위층이요. 위에 금고에 있어요. 위 따라와요.
나 어딘지 모르니까. 아, 니 따라갈게.
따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따라갈게.
그거 아직 아니에요. 그, 이름 뭐더라?
이거 아니라고?
아니요, 독수님 말고요.
이거 어디서 쓰는 거야?
독수님 아직 그거 거기 아니라니까 저 따라오라니까 어디 가시네? 감자튀김 재고를 준비하셔서네. 아! 님, 지훈님, 그 뭐 이름 뭐더라?
장춘애님.
전춘애님, 나루님한테 가요. 그래야지 파일럿한테 먹이고 그럴 수 있어요.
아, 여기였어?
파일럿 여기 있다. 여기 공부 여기 있거든요. 여기 하얀색 키더라고요. 보니까
아, 맞네.
엔진이다.
엔진이네.
엔진은 내 거야 위에도. 엔진. 뭔데 별로 시간이 없는디? 빨리 해야겠다.
어이구, 진짜 그러네?
시간 지금 봤다.
다시 얘기했는데? 난 느낌상. 깰 수 있겠나?
그러게요. 감자튀김 튀겼다는데 이거 파일럿 잘만 할 수도 있.
오케이, 장춘애님, 고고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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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여기서 빨리, 빨리.
이제 연료도 좋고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잠깐만, 파일럿한테 이거 얻는 건가?
어디 가려, 어느 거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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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하는 거지?
파일럿 어디야? 파일럿 지금 뭐 파일럿 선택을 파일럿 뭐죠?
어?
클릭, 클릭.
클릭하세요, 클릭하세요.
여기서 클릭해봐요.
안 되나?
여기서 클릭.
됐다.
됐다. 역시 여기서 클릭했는 게 맞았어. 굵어, 굵어. 빨리 먹어!
아, 게임보다, 씨.
빨리 먹으라고 했지!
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늦게 먹어.
오케이, 이제 알았으니까 됐어. 이제 알았으니까 됐어.
이렇게 가자, 고고고.
자, 찾아.
자, 스킵하지 맙시다, 이번엔. 스킵 안 하겠지, 그래도 인심이.
잠깐, 왜 저 배가 여기 있는 거지? 맞아요. 뭔가 수상해요. 저걸 여기서 본 기억이 없거든요. 아, 진짜 내가 기다 이거 진짜 하다.
결정.
하지만 모터본드엔 연료가 떨어져서 더 이상 버티기는 뭘로 힘들어요.
멜로에
우리가 한번 못 봤다, 진짜.
한 여지가 없어요. 그럼 여기서 배를 조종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잡지 마.
없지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깐, 베이컨 몸이 보라색으로 변했는데요?
뭐 또, 아, What the?
What the fuck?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아이씨, 할아버지 했는데. 아마 아까 베이컨이 가신 곳에 보라색 뭐? 화학 선물이, 아, 못 봤어.
할아버지 것 같아요.
씨.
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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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록. 할아버지 죽을 운명.
아저씨 괜찮아요? 아, 내 캐릭터 좀 이상하다 진짜.
할아버지 조금 이제 죽겠네. 지금 뼈도 다 나가지고.
지금 다 하고 있겠는데 지금? 이제 말할 것 같아요.
다음
아저씨 머리 위에 있는 타이머 말아요. 뭐라고 했어요? 무슨 타이머? 타이머가 뭐 0이 된다면 한 주차 할 수 없어요.
설마 마지막에 뭐 아저씨가 뭐 갑자기 우리 공격해가지고 피하는 건 아니겠지?
다음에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설마 챕터 7에 또 되지 않을까? 이 할아버지가 또 하긴 하지만 그로 인해 일이 커지게 만들긴 싫은 거였지.
야, 이게 다음 챕터는 아니면 다다음 챕터가 마지막일 수도 있.
그럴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겠다. 응.
와, 감동 아저씨.
왜?
아, 왜 이래?
아이 불쌍해. 왜 그런 소리 하시는데요? 그리고 왜 그동안 왜 말을 안 하셨는지. 몰라. 그리고 뭔 타이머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었던 것 같지만 그거 참 슬프구만.
와, 저는 날간 빠진 베이커 감자같이 생긴 해적이 있다니 신기한 나름입니다.
아, 빨리 혼나시죠. 저런 꼬맹이가 날 가만 뭐 기마다니 각오해라 꼬맹이들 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였구만. 자, 바로 또 위치가 바뀌었네.
자, 그럼 갑시다. Let's go.
또
더 위치 바뀔 수 있으니까 갑시다.
계속 위치가 바뀌구나 이거 게임. 네, 일단 파란색
자, 템을 빨리 먹읍시다. 하늘색 키, 하늘색 키. 게스트 밑에 나와요.
있고 여기
밑에. 제 밑에 나옵니다.
파란색 있고 바로 그냥 제가 파란키 열었고요.
열으셨네 이거. 아니구나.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고래 필요하고 고래 구우면 아직 필요하고.
배터리 여기 있구나. 배터리 여기 있고. 배터리 여기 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맞다, 위에, 제 위에 있어요. 오, 게스트 긴장, 게스트 긴장. 마스터님 위에. 제 위에 있습니다. 제 위에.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저 잠깐
마스터님 제 위에 있어요. 제가 유인하고 있을게요. 마스터님 빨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마스터님 옥상으로. 메로 메롱 메로 메롱.
쪽지 좀 찍어야 되겠어. 쪽지가 뭐가 있는지 좀 봐봐야겠가지고. 쪽지 찍어.
옥상이요. 유인, 아까 제가 유인한 곳 있잖아요. 글로 오시면 됩니다, 마스터님. 오케이. 제가 가고 있을게요. 이제 갈게요. 죽지 마세요, 마스터님.
확인해.
화이팅! 나루님 hi.
문화는 힘냅니다, 다들.
나루님 밑에 갑시다. 밑에. 거기가 없을 거예요, 이제.
근데 독수님이 왜 독수님이 더 먼저 저보다 더 먼저 했으면서 게스티를 왜 독수님은 레벨이 낮으신 거죠 저보다? 뭐지?
몰라?
이거
어?
과연
그거 왜 위로 가세요? <laughs> 내가 이제지.
뭐 없냐?
은석언니 왜 밑에, 왜 위 갔어요? 위에 없을 건데.
지금 아이템들을 좀 찾아야 되는데, 이거 해드려야 그래서 뭐
하늘색 키 했다 했지? 오케이.
여기 초록색 키 먹어. 이걸로 초록색 단물짜리 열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에 또 뭐 있나 보자. 여기는 뭐 있나?
이쪽으로 뺑 두고. 근데 이게 또 쪽지가 다 뭔 단서가 있을지 이따 한번 좀 확인해봐야겠다. 번역. 자, 초록색 키 저쪽. 보라색 키 바로 옆에.
아씨, 없네.
이거 어디다 사용하더라?
화장실에 뭐 있나?
독수님 어디다 사용하는지 알아? 분홍색 카드키?
몰라.
아, 그걸 모르면 어떡해요.
문 열고 이렇게 노란키 열어야 열 수 있구나. 여기 열으셨네? 오케이.
가보시라고 알겠어요.
오, 하셨네.
따라갈게요.
오케이. 여기 열었나?
주황색이고 여기가 핑크색이구나.
초록키? 초록키 연 건가?
됐다.
여기 열었겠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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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분명.
빨리 아래 가서 합시다, 좀.
이제 보라키 써야 되네. 보라키랑 노랑키.
이 할아버지가 정말 우리들이 짜증나게 만들. 아, 노란키 이미 사용했었네, 전판에. 굳이 노란키.
주황키였다고 하는. 오, 나루님 나이스 나이스.
아, 핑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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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키.
초록키 쓴 것 같은데?
그렇게 썼어요. 제가 썼어요.
아, 나 못 봐가지고.
그러니까 독수님이, 그러니까 제가 카드키, 핑크색 카드키 얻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마스네스님 안 죽었죠? 마스네스님. 핑크색 공구 열었고.
여기 엔진 먹고, 그러면 되고, 이제
오케이. 마스네스님 화이팅. 오케이, 그거 드셨고.
나름님도,
오케이, 나루님.
독수님도 좀, 이제 뭐하지? 좀 아이템 좀 찾아봐야겠어.
나루님 갑시다. 예, 예, 예.
못 가요, 아직. 탈출 못한다.
알아요. 나 따라가면 따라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뭐, 여기가 설마 그거.
오케이, 엔진 여기에.
여기, 잠깐만요.
오케이.
나루님이 갖고 있는 키 여기인 것 같은데?
무슨 키?
아, 나루님 방금 갖고 있던 핑크색 키 아니구나. 보라색이구나, 이쪽은. 잘못 봤네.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이제 보라색 키 열어야 되지 않냐? 노란 키가 어딨냐 대체?
보라색 키,
아, 그거 주황키 아니에요? <laughs> 은석언니 그거?
<laughs> 주황색 키죠. 설마 뭐, 노란색 문 연다는 뭐 그런 거 아니죠?
노란 키가 안 보이노 왜 이렇게? 노란 키가.
그러게요. 노란 키 전판에 잘 보였는데 왜 지금 판.
게스틴 제 위에 있습니다. 제 위에.
재미.
지금 마스렌스님 유인해주고 있어요.
보라색이 또 핑크색이랑 똑같은 걸 수도 있잖아. 핑크색으로 문을 열어봐야지. 아닐 거지, 뭐. 이것도. 100% 맞을 리가 없지만 그래도 해보자. 도전해보자.
어? 핑크 안 썼는데 이런 하셨네.
방 핑크 썼어요. 역시 아니구나. 보라색 어디 있지?
핑크 카드키 했네?
보라색 어디 있지? 보라색 찾아야 되는데.
야, 카드키 했냐?
카라키쯤, 노란 키다. 아, 노란 키 여기 있었구만.
분홍색 카드키 했어?
네? 노랑 뭐요?
분홍색 카드키, 분홍색.
분홍색 카드키 제가 했어요.
오케이 했고, 오케이 나이스. 오, 다 열었네?
뚫어뻥도 없고, 뚫어뻥 한 다음에, 뚫어뻥을 화장실에 사용하면,
뚫어뻥 해야 돼. 거기 브로키 나온 거 아니야? 거기서? 설마?
어디다 사용하는 건가?
거기.
나와라! 열쇠요.
맞네.
뭐야, 보라색 나왔다.
<laughs> 맞네.
야,
<laughs> 왜 거기서 나오노, 참 더럽게.
이거 병 나왔다. 뚫어뻥. 정말 더럽네요. 자, 이거 제가 볼게요. 저 화장실 일로 가요.
오케이, 갑시다.
알아서 그렇죠.
마스터님 화이팅, 화이팅. 마스터님 제발 화이팅. 죽지 마세요, 제발.
파이팅! 죽지 마세요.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아, 감자래구나. 감자가 없네.
그런 우리가 무엇이.
잠깐만. 아카드 했구나. 아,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자, 감자. 와, 요리하신다.
감자튀김 제거.
감자튀김 했고, 물고기 있어야 되네?
뭐 나오지? 이거 뭐요?
물고기.
이거, 아, 프로펠러 떨어진 거 나온 거. 프로펠러 끼우면 되는구나, 이거.
빨리 물고기 해야 되는데? 물고기가 있어야 되는데.
거기 어디 있을까요? 진짜 헬리콥터 하고 올게요.
아, 낚시!
낚시! 낚시 어디서 얻어요, 낚시?
어딨어요? 낚시 저는 몰라요.
저도요.
응? 은수님 어디 갔어요? 어이? 아, 낚싯대 여기 있구나.
뭐,
갑시다. 저 볼래요, 은수님.
됐다, 됐다, 이제 프로펠러
저 볼래요. 오세요.
저도 볼래요, 어디서요? 저 봤는데,
갑시다, 마스터님.
어디에요? 저도 볼래요. 거기, 여기세요? 뭐.
아, 뱀파 상이 넘게 나왔다고? 다카 진짜?
예? 나왔다, 나왔다.
오.
갑시다.
진짜? 뱀파 30개 넘게 생겼다고?
고래야, 미안해.
진짜, 오, 대박이네? 너무 좋다.
고래야, 미안해.
그거 팔아. 그거 150만원 할 거야. 그거 팔아, 팔아.
고래야, 미안해. 널 구워 먹을 아, 좀 아니지.
뱀파 팔아. 솔직히 뱀파 필요 없어.
미안해. 미안해. 고래야, 널 구워 먹을 수밖에 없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걸 어떡해.
자, 물고기 얌얌, 물고기 얌얌, 물고기 얌얌.
요리해야지. 네, 요리합니다.
오, 고래야 미안해. 귀여운 고래가 먹이가 돼.
오, 다크야 진짜 대박이네 그거. 어떻게 얻었냐 다크야? 그거 얻기 힘들 건데.
누가 뭘 얻었길래?
다크가 뱀포알 30개 넘게 얻었단다. 오.
팔았어요 차라리.
다 팔아 그거.
뭐 안 돼. 그리고 살 건데. 아, 맞다. 감자 있어.
감자 해야지.
까먹고 있어. 헷갈린다.
야, 일로 가면 되잖아 그냥.
감자 어디 있어요?
옆에 옆에 옆에.
여기 있죠. 어디 갔어?
여기. <laughs>
아, 저쪽에 있구나. 감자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 그럴 수도 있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여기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저씨 여기 여기 어디요? 빨리 드세요 아저씨.
빨리 먹으세요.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그래, 빨리 잘 먹어.
맛있다.
오케이, 됐다.
뭐야, 이게 뭐야?
오! 헬리콥터!
아, 헬리콥터 키. 가자! 시간 없다.
이거 탈출 가능?
마스터님 내려오세요.
이제 내려와도 될 것 같아요. 와도 돼요.
마스터님 내려오세요. 이제 내려오세요. 마스터님 내려오세요. 반대로 다 치면 될 것 같아요. 반대로 내려와서.
됐어. 시동 걸어줬다.
마스터님 어디 계세요? 마스터님 가자 가자. 뭐야?
야! 이거 타야 되냐?
야!
아, 어디가? 됐다.
나 왜 안 돼? 됐다.
됐지? 너희들은 그냥 보낼 수 없다. 해적 뭐하게. 뭐 점프력이 저렇게나 높아? 이런. 그래, 알려주면 될 거 아니야.
<laughs> 뭐 저래 죽노. <laughs>
아하하하하. 금 나온네 할아버지. 언제까지 오지 아저씨 저거.
네, 추천 게임 받습니다. 네. 뭐 추천 게임 뭐 알려주시면 제가 해보고요. 만약 안 해본 게임이면 해볼 건데, 별로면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알려주세요.
바비가 누구예요? 바비스만 바비 인형 말하는 건가? 침대인가?
글쎄요.
이 사람아, 내가 그것도 못 알아들 거라고 생각하다니. 설마 바비가 또 사람인가?
이 사람아, 내가 그것도 못 알려줄 거라 생각하다니.
아, 쟤 바비가 쟤구나.
I have you no Bobby.
바비가 설마 또 뒤에 있는 애가 본데?
It's just 절대로 마음 약하지 않네요. 내가 항상 곁에 있을 거니까 말이에요. 야가 밥이구나.
아, 얘가 바비인가 본가? 아닌가? 쟤가 누가 바비야?
2주 전. 뭐야, 이거 끝이야?
뭐야, 뭐 2주 전에 뭐 했다는데?
뭐야 이거야?
뭐야 저거?
설마 다음 맵?
아빠 드디어 하나 잡았어요. 강하다, 잘했어 우리 아들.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 이거.
왜 슬퍼해, 네. 아들 걱정되는 거라도 있니?
아, 체리 동생 동생이구나. 깜짝이야.
알고 있지, 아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
아들, 걱정되는 거라도 있니? 엄마가 귀찮을까요? 알고 있지, 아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너희 엄마니까. 만약 아이 받아.
야, 너무 슬픈데 이거?
끝난 건가요?
헐.
끝난 건가요?
뭐야 이게 도대체 뭐야 도대체? 뭔 뜻이지? <gasps> 뭐야 도대체 그냥 다음 챕터 겁나 기대되는데 이름은?
설마 마지막 엔딩인가?
뭐야? 이게.
삐.
다음 챕터 겁나 기대되는데 이거는.
아무튼 여러분 깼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